중학교 2학년 영어 교과서 2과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자, 제목은 Where is Daddy? 자, Daddy 아빠죠. 아빠는 어디 있어? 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My name is Jimmy. 자, 요 정도 해석은 뭐 다 하시죠. 네, 제 이름은 지미입니다. I am in the eighth grade. 자, 여덟 번째 grade는 학년 해서 8학년이랍니다. 자, 미국이나 뭐 다른 나라에서는 이렇게 학년제를 1학년부터 12학년까지로 그냥 한 번에 다 우리나라처럼 나누지 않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8학년이면은 우리나라로 2학년, 중학교 2학년이 되겠죠. 학년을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그 뒤에 몇 번째 요거를 이제 서수라고 하는데 서수로 표현해서 학년을 만듭니다. 그래서 8th grade. 자, 저는 8학년이고요. My sister, 제 여동생인 호프는 is in the third grade. 세 번째 학년, 즉 3학년입니다. My father is a banker. 자, 은행에 다니는 사람이겠죠? 은행원 이고요. And my mother is a teacher. 선생님입니다. We have a dog, Smiley. 자, 이렇게 명사가 나온 다음에 컴마 찍히고 이름이 나오면은 그 똑같은 인물입니다. 그래서 강아지의 이름은 스마일리입니다. Sounds pretty normal, right? 자, sounds 하면은 뭐뭐로 들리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뭐 it 정도가 생략이 되어 있겠네요. 자, pretty라는 단어 볼게요. pretty는 원래 예쁜이란 뜻인데 예쁜이란 뜻으로 하면은 뭐 예쁜 정상? 이상하잖아요. 꽤라는 뜻이 있습니다. 꽤. normal은 정상의, 자, 꽤 정상처럼 들리지요? Right? 그렇죠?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But a crazy thing happened last week. 하지만 미친 일이, 미친 일, 이상한 일이 happen, 일어나다, 일어났어요. 언제요? Last week, 지난주에. 자, 어떤 미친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My father usually comes home. 자, 우리 아빠는, 아버지는 usually는 보통이라는 뜻이고요. 우리 아버지는 보통 집에 옵니다. Late, 늦게 라는 뜻이 있다고 이야기했었죠. 어디서 늦게 와요? 일에서, 직장에서. 아, 우리 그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아버지들 직장에서 늦게 오시죠. So, 그래서 우리는 only see him. 자, 여기서 him은 누굴까요? 당연히 요 아빠겠죠? 자, 우리는 그를 봅니다. 언제만요? Weekend. Weekend 하면은 주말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우리는 그를, 아빠를 주말에만 봅니다. Even then. 자, then은 그때고요. Even은 심지어. 심지어 그때조차도 그는 usually가 또 나왔네요. Sleeps. 보통 낮잠을 잔대요. 또는 watches TV. TV를 보신대요. 애들하고 언제 놀죠? 네. But last Friday. 하지만 지난 금요일에 그는 came home. 집에 왔습니다. 언제 왔을까요? Early. 일찍. 오, 웬일이래요? For dinner. 저녁을 먹으러. 오, 저녁 식사 같이 하려고 일찍 아빠가 오셨어요. At the table. 식탁에서 we were all doing our own thing. 자, 좀 어려운 표현이 나왔는데 우리는 모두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해서 비동사 플러스 ing가 붙으면 진행인데 여기는 비동사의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과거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하는 중이었다가 되겠고, 자, 뭘 하고 있었냐면 우리, 자, own이란 단어 좀 익숙하지 않은데 own은 스스로의 또는 여기서는 뭐 각자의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의 것을 하고 있었다 라는 얘기는 다 따로따로 자기 할 일 하고 있었다. 자, 모처럼 가족이 같이 식사하려고 아빠가 일찍까지 오셨는데 식탁에서 다 딴짓을 하고 있는가 봐요. 호프는 was giving food. 음식을 주고 있었대요. 누구한테? 스마일리에게. 스마일리는 강아지였죠. My mother, 엄마는 was telling her. 자, 계속 그 과거 진행, 과거 진행, 과거 진행형이 나옵니다. Telling her not to do so. 자, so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그렇게라는 뜻. 우리 엄마는 그녀에게 not to do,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I was texting. 나는 문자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텍스트 하면은 뭐 문자를 보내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 잡고 가야 될 게 있는데, 자, give 주다라는 동사죠. 자, 주다라는 종류의 동사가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기억하시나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요 두 가지 정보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순서도 누구누구에게가 먼저 나오고 무엇 무엇을 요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여기 밑에 거 먼저 보면은 tell, tell이 무슨 뜻이죠? 자, tell 말하다 아니죠. tell 말해주다라는 뜻입니다. 말해주다. 자, 이것도 주다 종류의 동사예요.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요 정보가 이 순서대로 필요한데 만약에 이 에게랑 을 요 순서를 바꾸게 되면 여기처럼 무엇 무엇을이 먼저 나오게 되고 무엇 무엇에게가 뒤로 가게 되면 그때는 반드시 전치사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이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게 순서가 바뀌게 되면 전치사가 필요한 거고 순서가 안 바뀌면 그냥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지금 뭐 이제 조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자, giving 여기도 to 있고 여기도 to 있는데 그럼 똑같은 거 아니냐? 자, to가 쓰임이 완전히 다른 거죠. 여기 위에 있는 to는 전치사로 쓰인 거고 누구누구에게라는, 자, 여기서의 to는 to do, to 부정사로 쓰인 거죠. 네, 전혀 쓰임이 다른 겁니다. 자, 어쨌건 넘어갑니다. My father said. 자, 아버지가 말합니다. Pass me the bread, please. 자, 이 표현은 그 please까지 예, 그냥 제가 좋아하는 패턴 그냥 외워두시면은 무조건 사용 가능하거든요. 뭐만 바꿔서? 요 bread만 바꿔서. 자, 빵 좀 건네주세요. Pass me the bread, please. 소금 좀 건네주세요. Pass me the salt, please. 설탕 좀 건네주세요. Pass me the sugar, please. 물 좀 건네주세요. Pass me the water, please. 자, 이렇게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문장은 하나 외우고 계시면 그 뭐 시험하고 관련 없이 제 일상생활에서 정말 잘 활용할 수 있거든요. 하나 챙겨두시고. No one heard him. 자, 아무도 그를 듣지 못했습니다. So, 그래서 그는 다시 물었어요. Can, 자, 이번엔 조금 더 강력하게 묻네요. Can someone pass me the bread? 누가 나한테 빵을 좀 건네줄 수 있겠나요? 있을까요? I heard him. 자, 나는 들었어요. This time, 이번에는. But, 하지만 나는 too busy. Too는 너무 바빴어요. 뭐 때문에? With my phone. 전화기 쳐다보느라. My mother, 우리 엄마는 yelling. 자, yell이라는 단어는 소리치다.
그리고 과거 진행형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Don't feed Smiley. 자, 스마일리 먹이지 마. 호프는 was feeding Smiley. 스마일리를 먹이고 있었습니다. 스마일리는 was jumping. 자, 점프를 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Up and down. 위, 아래로. 이제 뭐 식사가 아주 뭐 난장판이네요. My father shouted. 우리 아버지가 소리쳤습니다. 아까 shout랑 비슷한 단어가 하나 나왔었나요? 네, 여기 yell이라는 단어랑 shout라는 단어 바꿔서 쓰셔도 괜찮습니다. Am I invisible? 자, invisible이라는 단어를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었죠. 눈에 보이지 않는. 내가 눈에 보이지 않아? Pass me the bread. 나한테 빵을 줘! 라고. 이제 세 번째, 두 번 얘기해도 무시하니까 이제 세 번째는 좀 화가 났네요. Then, 그러자. It happened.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Poof 하게 되면은 뭐 그냥 의성어 같은 표현입니다. 뭐 휙, 요 정도? My father, 아버지는 disappeared. Disappear는 사라지다. 인데 뒤에 ed가 붙어서 과거가 된 거죠. 사라졌다. 뭐처럼요? 마술처럼. 여기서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고 뭐뭐처럼이라는 뜻이네요. He became invisible. 자, 그는 되었다. 되다라는 뜻. Invisible 또 위에서도 나왔던 단어, 눈에 보이지 않게 되었다. 오, 무슨 일일까요? 자, 뒷 내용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